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오늘은 공공기관에서 발주한 용역비를 받지 못한 사건에서 변호사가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대방이 공공기관이라면 일반적인 민간 거래와는 차이가 큽니다. 행정 절차, 계약법, 그리고 국가계약법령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어 단순한 채권 회수 문제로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혼자 해결하려다 보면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계약서의 조항들을 꼼꼼히 살피고 발주 방식이나 용역 이행 여부 등을 철저히 검토하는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공문을 보내거나 정식으로 지급을 요청했는데도 계속해서 대금을 받지 못한다면 결국 행정심판이나 민사소송 절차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공공기관은 내부 결제 구조가 복잡하고 지급을 거절하는 이유를 법적이고 형식적인 논리로 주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계약서상의 작은 흠을 트집 잡거나 절차상의 문제를 제기할 수 있죠. 이러한 주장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려면 전문적인 법리 검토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단순히 밀린 용역비만 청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급이 늦어진 기간만큼의 지연이자를 청구하거나 추가적인 손해배상을 함께 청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체계적인 소송 전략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물론 법적으로는 당사자가 직접 소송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송 서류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국가계약법령을 잘못 해석하거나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입증 자료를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면 안타깝게도 패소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사소한 실수 하나가 전체 소송의 결과를 뒤바꿀 수 있는 것이죠. 이때 변호사를 선임하면 복잡한 계약 내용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승소에 필요한 핵심적인 입증 자료를 확보하며 상황에 따라 행정소송과 민사소송을 병행하는 전략까지 체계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과 노력을 아끼면서도 신속하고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권리를 되찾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공공기관과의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최적의 해결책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